네, 지금 여기는 울진 종합버스터미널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십 분이고요. 전 이제 울진에서 서울까지 영덕을 경유해서 당일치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안 될 것 같지만 연기가 아슬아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여기 울진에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여섯 시 십칠 분에 후포 가는 울진 버스를 타고 후포로 갑니다.
저거야?
응.
이번 정류장 망양 일, 이 마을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장 망양 일 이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오늘도 저희 울진여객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바로 탑니다.
왜
네, 지금 여기는 영해 터미널이고요. 이제 바로 영덕 버스를 타고 영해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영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영덕, 영덕 터미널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육 분이고요. 네, 지금 이제 후포나 영해에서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네요. 이제 아무튼 이제 여기서 진보로, 가- 진보로 가서 이제 안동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네.
네, 지금 여기는 교보생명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 분이고요. 부담 가는 차가 열두 시 이십 분에 있어서 열두 시 이십 분에 이백십일 번을 타고 가려고 합니다. 네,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구담입니다. 지금 시간은 한 시 삼십사 분이고요. 이제 예천여객 버스를 타고 풍양으로 갑니다. 네, 지금 여기는 풍양버스 정류소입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사십사 분이고요. 이제 상주 가는 그 상주 여객 버스를 타고 이제 상주로 갑니다. 세 시 오십 분 차입니다. 지금 여기는 상주 터미널입니다. 이렇게. 네, 지금 시간은 네 시 삼십삼 분이고요. 이제 바로 있는 팔백사십 번을 타고 이평으로 갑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관입니다.
네, 지금 여기는 이평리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 분이고요. 이제 괴산 가는 백팔 번을 타고 바로 그냥 괴산으로 갈 겁니다.
몇 번 더 타야 돼? 다섯 번? 막차 집에 밤에 들어가? 몇, 몇 시?
네, 지금 여기는 괴산, 괴산 시내버스 터미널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어, 여섯 시 반이고요. 이제 여섯 시 사십 분에 목도 음성행 아성교통 버스를 타고 이제 음성으로 갑니다.
네, 지금 여기는 음성터미널입니다. 지금 시간은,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이고요. 일곱 시 사십 분에 무곡 가는 버스를 타고 이제 무곡으로 갑니다.
아까 딱 달고 새끼야. 아니 진짜 다 터질 정도로 바람이 존나 많이 불었어. 그냥 죽겠냐 진짜.
네, 지금 여기는 광혜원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육 분이고요. 아, 이제 경기도, 경기도로 들어가는 안성 십칠 번을 타고 이제 죽산으로 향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구 번 정류장은 출장사 입구입니다.
지금 여기는 두원대입니다. 이제 바로 삼백칠십 번이 오니까 이거 타고 바로 안성 터미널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내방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촌 동신초교입니다.
아, 네, 지금 여기는 안성 터미널, 종합버스 터미널입니다. 이건데 불이 꺼져 있죠? 네, 지금 시간은 열 시 구 분이고요. 이제 거의, 진짜 거의 다 왔네요. 한 버스만 타면 이제 시내버스 여행 성공입니다. 아무튼 이제 강남역 가는 사천사백이 번을 타고 이제 마지막 목적지인 강남역으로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어.
강남역 들어가지.
이번 정류소는 신분당 하차입니다.
네, 지금 여기는 상록수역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열두 시 십오 분이고요. 와, 진짜 울진에서 서울까지 시내버스 여행, 와, 성공했습니다. 이게 되네요. 영덕 경유해서 이게 되네요. 아무튼 어, 이제 저는 집으로 들어가서 좀 쉴랍니다. 너무 힘-, 힘들어요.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젠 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